안녕하세요. 바티칸에서 역사적인 순간이 방금 전 펼쳐졌습니다. 바로 새 교황이 선출된 것입니다. 시스티나 성당 굴뚝에서 하얀 연기가 피어오르며 전 세계 14억 가톨릭 신자를 이끌 267대 교황이 공식 탄생했습니다. 이 장면은 전 세계 모든 가톨릭 신자들에게 가장 상징적이고 중요한 신호입니다. 카드리날 133명이 이틀 동안 총 4번의 투표를 거쳐 압도적인 합의 속에 교황을 선출한 것이죠. 이는 2005년 베네딕토 16세 때와 동일한 패턴입니다. 하얀 연기가 피어오르자 성 베드로 대성당의 종소리가 울려 퍼졌고 성 베드로 광장을 가득 메운 수많은 사람들은 환호와 박수로 이 역사적 순간을 맞이했습니다. 어떤 이는 하루 종일, 어떤 이는 며칠째 이 장면만을 기다렸다고 합니다. 이번 교황은 단순히 종교적 지도자가 아니라 전 세계적 영향력을 가진 인물입니다. 가톨릭 교회 내부의 개혁, 국제정치, 사회 문제에 이르기까지 그의 선택과 메시지는 세계에 큰 파장을 불러올 것입니다. 하얀 연기, 울려 퍼지는 종소리, 그리고 사람들의 환호 속에 탄생한 이 새 시대. 이 순간은 단지 한 종교의 의식이 아니라 전 세계가 함께 지켜보는 인류의 중요한 전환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. 곧 교황청 발코니에 새 교황이 등장해 우르비에트오르비 ORBI ORBI 로마와 온 세상이라는 축복을 선포할 예정입니다. 우리는 지금 가톨릭 역사의 한 페이지가 새롭게 쓰이는 순간을 목격하고 있습니다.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